국회에 나온 천대엽 대법원 법원행정처장은 이번 비상계엄 사태가 위헌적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지금의 사태가 위헌적인 군통수권 행사, 그리고 의회의 합헌적이고 적시의 저항권 행사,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시민들의 헌법 수호 의지와 노력을 통해서 헌정 질서가 조기에 회복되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묻자 똑같이 답했습니다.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예, 위헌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위헌적이라는 사법부 첫 판단이 나온 겁니다. 닷새 전에는 계엄에 대해 상당한 의문을 가졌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내란 혐의를 뒷받침하는 증언과 증거가 속속 나오자 사법부로서도 이례적으로 분명한 입장을 밝힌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를 봉쇄한 계엄군의 행위가 내란죄 성립 요건 중 하나인 폭동의